오늘 본문에서 다윗의 군대 사령관이었던 요압은 다윗의 뜻과는 상관없이 아브넬에게 복수의 칼을 뽑아들었죠. 친동생 아사헬의 원수를 갚으려는 뜻도 있었고, 혹 다윗 왕이 이제 아브넬과 평화의 조약을 맺게 되면 앞으로 자신의 힘과 영향력에 타격을 입지 않을까 하는 노림수도 깔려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요압이 이렇게 동생을 잃은 상실감과 아브넬에 대한 분노에 휩싸여서 결국 아브넬을 죽음, 죽음으로 복수를 하긴 했지만 이 일로 인해서 사실상 망가진 사람은 바로 요압 자신이었습니다. 사실상 요압은 독단적으로 행동함으로써 다윗 왕의 군대 사령관으로서의 신임을 잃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율법의 말씀을 거역함으로써 하나님 앞에서도 신실함을 잃게 되지요. 이 요압의 경우처럼 누구든지 분노나 적대감이나 시기나 정죄 같은 이런 부정적인 감정에 사로잡히게 되면 오히려 그 부정적인 감정들이 그 사람의 판단과 행동을 지배하게 되고 결국 자기 파멸에 이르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을 교훈합니다. 라다의 사명처럼 우리 자신이 잘 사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에서 사로잡히지 않고 털어버리는 것입니다. 가령 우리는 종종 이렇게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밭이 분노와 적개심과 시기와 정죄 같은 부정적인 감정들을 키우는 그릇이 되지 않도록 마음의 모든 독소들을 제거해 주옵소서. 이 특히 부정적인 마음이 내 속에 보이걸랑 그걸 사람에게 쏟아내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께 쏟아내어야 합니다. 하나님, 은밀히 계시는 하나님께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죠. 왜냐하면 복수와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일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죠. 우리의 억울함은 하나님께서 알아서 갚아주실 것입니다. 삼십구 절을 보시면 다윗이 그렇게 하죠. 스루야의 아들들이 나보다 더 강하니 비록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라고 하지만 보다시피 이렇게 약하오. 그러므로 이런 악을 저지른 사람에게 주님께서 그 죄악에 따라 갚아주시기만 바랄 뿐이요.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성장해가는 이유가 바로 이런 점을 두고 하는 표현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마음에 합한 자라는 말은 달리 말하면 하나님의 마음에 부합하도록 기도하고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분노로, 시기로, 적개심으로 자신도 잘 살지 못할 뿐만 아니라 남도 잘 살지 못하게 하는 이런 라다에 역행하는 그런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리가 없죠. 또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리도 없습니다. 그런 사람의, 그렇게 사람에게 쏟아내고 또 하나님께, 하나님, 사람에게 쏟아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아뢰고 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이 라다에 합당한 삶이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마음밭이 성령의 열매를 맺는 거룩한 텃밭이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은 바로 이런 것이죠. 성령의 열매는 무엇입니까? 사랑이라 그러고 기쁨이라 그러고 화평이라 그럽니다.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런 마음이라 그러죠. 이런 인격적 성품들 또 마음의 자세들입니다. 시기, 분노, 적개심 이런 것은 성령과는 거리가 먼 것들이죠. 그것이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아서는 안 되고 또 그것이 자리 잡도록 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라다의 사명처럼 우리가 잘 살고 또 남도 잘 살리도록 하는 영양소가 뭔가, 관계의 열매, 신앙 인격의 열매가 뭔가, 바로 그게 성령의 열매입니다. 그것을 사모하고 또 그것을 열매 맺도록 기도하고 또 그렇게 맺어지도록 우리가 살아가고 실천해야 되는 것이죠. 사랑의 열매가, 기쁨의 열매가, 화평의 열매가, 오래 참음의 열매가, 자비의, 양선의, 충성과 온유의 절제의, 절제의 열매가. 만일 이런 열매들이 그냥 저절로 맺혀지는 거라면 그런 것을 위해서 기도할 필요도 또 애쓸 필요도 또 그렇게 우리 자신을 죽이고 하나님께 복종할 필요도 없겠죠. 오히려 우리의 삶은 시기할 만한 일들이 생기고 적개심이 분노할 만한 일들이 주위에 널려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가만히 있어도 그런 마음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에 우리 자신을 빼앗기면 결국 우리는 나도 망하고 또 그 적개심을 품은 상대도 망하게 하는, 너도 죽고 나도 죽는 그런 일을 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너도 잘 살아라. 그리고 남도 잘 살도록 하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입니다. 이 요압을 보면서 또 아브넬을 보면서 안타까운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이스라엘 공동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군대 사령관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직분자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에게는 그 권력에 대한 욕심과 탐욕 때문에, 그것을 쥐고 놓지 않으려는 그런 어, 야욕 때문에, 또 더 높은 자리로 가서 자기가 군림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그런 야망 때문에 결국 그도 죽고 남도 죽이는 그런 비참한 삶의 말로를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 내 마음밭에 성령의 열매를 거두는 씨를 심고 그 열매를 거두게 하소서. 이런 기도를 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인생에게는 늘 독소들이 자리 잡고 독소가 그렇게 온몸에 퍼져서 몸을 망가뜨리게 할 만한 그런 일들이 많은 것처럼 우리 영혼에도 그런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우리의 마음밭이 하나님의 성령의 그러한 인격적 열매들로 또 그러한 씨를 심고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우리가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그런 마음가짐을 실제적으로 의지적으로 우리가 살아내야 되겠죠. 그렇게 살고자 힘써야 됩니다. 그게 자기를 부인하는 거고 또 자기를 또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죠. 죽어야 되는 거예요. 죽지 않으면 어, 서로를 죽이는 일밖에 없을 겁니다. 우리가 건강하게 복되게 잘 사는 그러한 삶의 길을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 다윗의 군사령관이었던 요압이 이 사울의 군사령관이었던 아브넬을 죽였으니까 유다와 이스라엘 사이에 어떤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모처럼 어, 화평과 안정의 분위기가 어, 조성되고 있었는데 여기에 찬물을 끼얹는 거죠. 다시 갈등과 분열에 빠질 우려가 생기게 된 겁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 다윗이 유다의 왕이 되었던 초기 시절에는 아직 요압과 그의 영향력을 제어할 힘이 부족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도 그러죠. 자신의 힘이 요압보다 더 약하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다윗의 군사령관 요압과 또 그 동생 아비새의 권력이 그만큼 컸던 겁니다. 이렇게 권력이 커지면 어떻게 돼요? 많은 경우 사람들은 이기적인 야망에 사로잡힙니다. 그래서 자신의 욕망과 자신의 그 힘을 과시하고 드러내고 또 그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 또 여러 가지 술수와 또 악을 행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권력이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어가도록 맡겨주신 것인데 오히려 선한 영향력이 아니라 악영향력을 그렇게 악용될 소지가 있기 마련인 것이죠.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볼 때 이제까지는 요압이 다윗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운 충신이었지만 사실 언제 어떤 일로 그 충성을 거두고 자기 독단에 빠질지는 알 수 없는 겁니다. 사람이 그렇습니다. 사실 요압이 다윗 모르게 아브넬을 죽인 일이 바로 그렇게 드러난 것이죠. 왕에게 묻지도 않고 협의하지도 않고 자기 분노에 사로잡혀서 마음대로 행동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다윗 왕을 통해서 세우려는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이스라엘이 아브넬이 그랬고 또 유다의 요압이 그랬던 것처럼 어떤 힘 있는 사람이 모든 걸 좌지우지하는 그런 사람의 나라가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다윗 왕을 구심점으로 온 나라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서 찾고 그 뜻을 이루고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나라입니다. 다윗 왕도 하나님 앞과 백성들 앞에서 신실함과 성실함으로 다스려야 하고 또 모든 지도자들과 백성들도 동일하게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서 신실함과 성실함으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공동체로서 자라가야 했던 것이죠. 이것이 다윗 왕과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들과 모든 백성들이 함께 마음을 다해서 추구해야 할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또 세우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교회 역시 바로 이 모습을 추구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오직 우리의 왕이 예수 그리스도시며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그렇다면 그 왕이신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되겠죠. 그리고 그 뜻에 순종하려고 온 성도와 또 모든 직분자들이 함께 거기를 향해서 마음을 쓰고 또 힘을 써야 할 것입니다. 라다의 사명, 우리 자신도 잘 살고 또 다른 사람도 잘 살도록 돕는 그런 복된 공동체로 자라가라고 교회를 부르시고 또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또 우리 모두에게 또 우리 교회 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참된 은혜와 또 풍성한 평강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